열린 하늘 2024년 7월 12일 금요일. 주제 노동의 법칙. 에녹 아데보예 목사. 성경암송 잠언 14장 23절 말씀입니다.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으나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아멘. 성경 읽기 마태복음 25장 14절로 30절 말씀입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너희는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아멘. 메시지. 일의 법칙은 간단히 말해서 물체가 외부 힘에 의해 작용하지 않는 한 정지, 또 상태 또는 그 상태를 유지한다는 뉴턴의 운동 제1법칙과 유사합니다. 즉 누군가가 움직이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자가 필요한 일을 하지 않으면 그의 영적인 삶은 꽃피울 수 없습니다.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에게 특정한 은사와 재능이 있기 때문에 모든 일이 항상 자신에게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큰 착각입니다. 제 아들 중 하나는 재능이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노력이 재능이 이길 것이라고 자주 말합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주인은 그것으로 장사하라는 간단한 지시와 함께 종들에게 약간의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열매를 맺고 싶다면 재능을 휴면 상태로 둘 수 없습니다. 긍정적인 결과를 원한다면 자신의 재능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달란트를 쓰지 않는 종은 큰 벌을 받았습니다. 믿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행하지 않으면 결국 큰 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은사를 주셨다면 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많이 받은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기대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형제 여러분, 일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사람은 인생의 어떤 일에도 성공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것입니다. 누구도 이 법의 영향으로부터 면제될 수 없습니다. 변명은 실패에 대한 것입니다. 아무리 생산적이지 못하다고 변명해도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더 큰 어려움을 겪고 이를 극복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위대한 성취자는 변명을 제쳐두고 자신이 처한 어떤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합니다. 일어나서 일하십시오. 핵심, 일의 법칙을 어기고 성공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